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마통이모 세대의 너무 늦은 후회라는 영상에 달렸던 댓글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아직 미혼인 아들만 둘이 있습니다. 아들들 장가 보내는 거 어렵네요. 어우, 너무 눈이 높아 우리나라 여성들. 정말 나이는 엄청나게 많으면서 어? 어린 나이도 아닌데 돈도 모은 것도 없어. 요구하는 거는 많아. 정말 가성비는 제일 떨어져요. 제가 볼 때 대한민국 여성들 가성비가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아들을 가진 부모님들은 진짜 요즘 스트레스 장난 아닐 거예요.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니 우리 시대 때만 해도 순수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앞날이 걱정되네요. 전 세계 꼴찌 아닙니까? 홍콩 빼면. 뭐 홍콩이라는 곳은 어차피 도시국가니까 빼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 가장 낮은 합계 출산율을 보이는데 이게 저는 결과물이라고 보거든요. 결국은 합계 출산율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여러 분야의 최종적인 결과물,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한 예상치, 이 결과물이 저는 출산율이라고 봐요. 근데 이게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전 세계 가장 낮다라는 거는 그만큼 지금 대한민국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지 않냐, 저는 그렇게 보는데, 아, 심각해요, 상황이. 지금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의 합계 출산율이 그대로 유지된다고 하면 영 점 칠이 나옵니다. 영 점 칠이. 작년에 영 점 칠팔이었는데 상황 안 좋고, 그리고 지금 젊은이들 사이에서도 지금 한국을 탈출해야 된다는 의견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이거는 대한민국으로서 좋은 현상이 아니죠. 결국은 대한민국의 중추가 되어야 될 젊은 남성들이 한국을 떠나고 싶다는 의견이 늘어나는 거는 이거는 절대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됩니다. 국익에는. 그리고 만약에 아드님이 두 분 계시다고 하셨는데 제 사견입니다. 사견인데 만약에 아드님이 국제결혼에 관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찬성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조금 서포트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제가 뭐 통계 데이터로도 그렇고 또 많은 분들의 후기를 보더라도 국제결혼이 만족도가 높아요. 그리고 남편분들도 상대적으로 이제 존중을 받고 감사함을 받고, 또 상대적으로 이제 남자분들의 부모님한테도 오히려 한국 여성들보다 해외에서 온 여성들이 더 잘합니다. 효도를 잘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넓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물론 이제 대한민국 여성들 중에서도 괜찮은 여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현실이 뭐냐면 이게 너무 확률상 낮아요. 그리고 이후에 오염될 가능성도 높고, 그리고 아들을 가진 입장에서는 결국은 대한민국 여성분들이 제시하는 조건을 그래도 어느 정도 맞춰줘야 이게 좀 되잖아요. 정말 둘이 사랑해가지고 결혼한 경우 아니면. 근데 사실 이게 조건이 너무 높아. 어떻게 보면 남자 집에서는 기둥뿌리 하나 뽑아야 될 정도예요.
이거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아들 가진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가성비가 너무 떨어져요. 그리고 요즘 제 채널도 보면 <laughs> 아들 가지신 분들이 좀 많이 보는 것 같아. 이게 어머니든 아빠든 부모님들이 좀 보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워낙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르시다 보니까 관심 있으셔서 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영우론이 실제로 다가오는군요. 슬픕니다. 노산의 위험이 있는 노처녀는 피해야 할 듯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우영우론은 제가 설명 안 드릴게요. 모르시면 유튜브 검색해 보세요. 자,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남자를 너무 무시합니다. 무시하는데 제가 요거와 관련돼서 제가 좀 검색을 하다 보니까 또 충격적인 대한민국 남자를 개무시하는 또 일이 진행되고 있더라고요. 나, 저는 이 사실은 몰랐었거든요. 야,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다. 무슨 일이냐고 하면 사회복무요원 있죠. 지금 사회복무요원 무려 십이 퍼센트가 장애인 관련 시설에 배치되고 있답니다. 병무청에서 물론 이제 교육을 하고는 있다, 있다고는 합니다만은 체계적인 교육이 안 되고 있대요. 그냥 장애학생 지원하라고 밀어넣는다고 합니다. 한번 내용을 볼게요. 이제 이거 조선일보 기사였는데, 그러면 어제 병무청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복무 중인 사회복무요원 오만 삼천삼백오십사 명 중 약 십 퍼센트인 사천오백팔십칠 명은 장애인 노인 등이 입소한 사회복지시설상 장애인 시설로 배치가 됐다. 이들은 이곳에서 장애인 노인 등의 신체활동 지원을 비롯한 각종 프로그램과 가사생활 지원을 하는 일을 하는데, 이들과 비슷한 일을 하지만 장애인들만 모여있는 특수학교로, 그러니까 장애인 노인이 있는 그런 공간 말고 아예 그냥 특수학교, 특수학교로 가 있는 경우는 백 퍼센트 장애인 아이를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총 사천오백팔십칠 명 중에서 이제 노인복지관 뭐 등등등도 있고, 그 중에 천팔백 명은 특수학교로 간 거예요. 그러면 사실상 복무 인원 중 약 십이 퍼센트가 장애인 관련 시설에 배치된 거예요. 그럼 이게 왜 이렇게 돼버렸냐? 결국은 이게 군복무 대체잖아요. 사회복무요원이. 그런데 이제 장애인 관련 시설 쪽에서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결국은 사회복무요원들이 여기에 대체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시겠지만은 이 장애 아이를 컨트롤하고 보살피는 거는 전문적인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냥 일반적인 아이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것에 대해서 제대로 교육이 되지 않은 사회복무요원들, 우리나라의 젊은 남성들을 이렇게 한다는 건 이건 저는 부당하다고 봅니다. 참나. 그리고 보세요. 자, 사회복무요원 중 절대 다수는 관련 분야를 전공하거나 자격증을 가지지 못한, 갖추지 못한 평범한 이십 대, 삼십 대 청년이다.
이 남자들을 계속 이런 쪽으로 몰 거예요. 대한민국은. 이렇게 하는 게 아, 아니죠. 일본처럼 빨리 결혼하고 빨리 출산하라는 메시지를 국가적 차원에서 내야 돼요. 일본은 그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하다 보니까 일본의 여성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 서른 살 넘기 전에 결혼하려고 하잖아요. 일본의 문화는 그거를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그 방향으로 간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그쪽으로 안 가고 있는데 거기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왜 젊은 남자들이 이렇게 해야 되냐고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도 보니까 복무 인원 중 십이 퍼센트인데 나중에 되면 대다수가 이쪽으로 가야 돼요. 특수학교 쪽으로 배치되는 사회복무 요원이. 그게 왜 그러냐고 하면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전에 한번 가져온 자료인데요. 제가 계산해가지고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게 전체 학생 수고 그 학생 수에서 특수교육 학생 수입니다. 그 비율을 보면 이게 약간 영 점 영 몇 정도는 약간 오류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정도는 오류가 발생할 수 있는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좀 빼야 되는 게 하나 있는데 그 자료가 공개가 안 돼 있어가지고 못 빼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고, 이건 제가 직접 계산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팔 년도 같은 경우는 전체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 수 대비해서 특수교육 대상자 학생 수가 영 점 팔팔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에 일 점 칠팔까지 올라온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 그래프를 봐도 좀 확대해서 보면 이천팔 년도 같은 경우는 학생 수가 팔백십오만 명이었습니다. 그때의 특수교육 대상자는 칠만 천 명밖에 안 됐어요. 물론 이것도 적은 비율이 아니에요. 이 앞에까지 데이터를 보면 훨씬 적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 됐냐. 지금 학생 수는 오백팔십이만 명밖에 안 돼요. 그러면 아까 앞에 몇, 몇 명이었습니까? 팔백십오만 명에서 한 백삼십만 명이 학생이 줄었어요. 학생이 줄었는데 특수교육 대상자는 십만 명이 돌파해서 십만 삼천 명이에요. 그러면 칠만 천에서 십만 삼천으로 갔으면 삼만 이천이 는 거예요. 학생 수는 분명히 엄청나게 줄었는데 이 원인이 뭐냐? 전문가들이 말하기로는 노산이 가장 큰 이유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를 왜 젊은 남자들이 또 이걸 해야 됩니까? 이건 하지 마세요. 이거는 이럴 바에는 여성 징집제 합시다. 여성들이 늦게 결혼해서 여성들로 인해 가지고 발생한 문제를 왜 남자들이 이걸 다 똥을 치워야 되는데요. 어차피 지금 군대 갈 사람도 별로 없잖아. 그러면 여성 징집제 하고 군대 가기 싫은 여성들 같은 경우는 이런 사회복무요원으로 어차피 지금 이런 장애 아들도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고령화로 인해 가지고 노인도 급증할 거기 때문에 여성 징집제를 해가지고 군대냐 사회복무요원이냐 아니면 조기에 결혼하고 조기에 출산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옵션을 줘가지고 해야 되지, 남자한테 지금 완전히 독박을 씌우는 이런 거를 하면 안 돼요.
이러다 보니까 젊은 지금 남자들이 탈조선하겠다고 지금 부르짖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언론들도 진짜 쓰레기라고 제가 요즘 많이 느끼는 게, 아니 노산하고 만원에 대해서 지금 제가 방금 검색을 해봤어요. 네이버에서 기사가 혹시 나온 게 있는가 키워드를 넣어서. 없어. 다들 쉬쉬하고 있어요. 지금도 이미 늦었고 지금 최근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이슈가 됐으면 이럴 때라도 좀 어이구 분위기가 됐으니까 한번 이럴 때는 소신 있게 한번 기사라도 쓸 수 있는 기자가 없어. 몰라 데스크에서 다 자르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너무 안타까워요. 근데 왜 이거를 왜 젊은 남자들이 이거를 피해를 봐야 돼? 이거는 여성들이 늦게 결혼하고 늦게 출산해서 발생한 문제면 여성들이 책임져야지. 정말 대한민국 돌아가는 거 보면 남자들한테 너무 가혹해요. 남자들한테 이제 애국심 말하지 못할 것 같아요. 오히려 그냥 대충대충 요런 거 살아라. 대한민국 국가를 위해서 어, 희생을 해라는 말을 저도 기성세대로서 말을 못하겠어. 한국 국가가 나라가 하는 걸 보면 너무 가혹해요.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여자 흡연율이 십 퍼센트 이하라는데 웃고 갑니다. 주변을 살펴보면 저게 아니라는 걸 아실 겁니다. 흡연, 페미에 대한 본인의 생각. 결혼할 때 남자의 원하는 스펙 등에 대한 설문조사에서 여자들이 솔직하게 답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솔직하게 답 안 한다고 생각됩니다. 거짓으로 답변을 많이 해요. 이런 조사도 실제 있습니다. 미리 그 결과치를 이미 알고 여성들한테 물어봤는데 거짓 답변을 한 비율이 남자보다 여자가 월등히 높다고 합니다. 그 바람핀 거 관련해서 미국에서 조사한 게 있었대요. 여자들이 거짓을 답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대표적인 게 뭐 비혼하겠다, 비혼하겠다 이런 조사 보면 되게 높지만 막상 이제 세부적으로 물어보면 그래도 괜찮은 남자 있으면 결혼하겠다 이런 입장이에요. 그래서 여성의 여론조사는 있는 그대로 믿으면 안 되고 특히 불리한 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십 퍼센트 정도는 나오는 게 그때 나왔던 게 아마 이거 때문에 그럴 거예요. 뭐냐면 지금 이게 보건복지부에서 나온 거거든요. 이천이십일 년도 국민건강요양조사입니다. 그러니까 십구 세 이상의 모든 여성을 했을 때는 육 점 구가 나와요. 물론 이거보다는 저는 높을 거라고 보는데, 근데 구체적으로 나이대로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성에 대해서고 십구에서 이십구 세 여성은 십일 점 사 퍼센트가 흡연을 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삼십 대는 칠 점 구, 사십 대는 육 점 구, 오십 대는 삼 점 육, 육십 대는 삼 점 오, 칠십 세 이상은 일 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체로 하면 육 점 구보다는 높을 것 같고 십은 넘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근데 확인한 건 뭐냐고 하면 여성의 연령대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가파른 속도로 흡연을 많이 합니다. 지금 사십 대만 하더라도 육 점 구로 나오거든요. 삼십 대 칠 점 구, 이십 대는 크게 점프해가지고 십일 점 사예요.
그래서 지금 이공삼공 여성을 지금 십 퍼센트 넘는다고 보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말씀대로. 어, 그리고 이 흡연 같은 경우는요, 본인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흡연을 하게 되면 그 저체중증 원인이 되고 출산할 때, 그리고 선천성 기형, 발육지체, 신경장애 등의 위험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본인만 문제가 아니고 아이한테 문제가 가는 거기 때문에 흡연하는 여성들은 손절을 쳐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